말에 웃으면 복이 온다라는 말이 있어요. 웃으면 어떤 복이 올까요? 첫째로는요, 행복이 와요. 둘째로는요, 건강의 복이 와요. 셋째로는요, 인간관계의 회복이 와요. 그래서 웃으면 행복해져요. 오늘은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다. 아침 일어나자마자 웃는 웃음은 보약 열첩보다 좋다. 최불암 웃음법 실시. 산소 마시고 15초. 이산화탄소 배출. 어떻게 웃어야 될까요? 건강한 웃음을 웃기 위해서는요, 세 가지 원칙이 필요합니다. 첫째로는요, 크게 웃는 거예요. 입을 찢어야 돼요. 가로로, 세로로. 둘째로는요, 길게 웃어야 돼요. 10초에서 15초 동안 웃으면 우리 뇌는요, 진짜로 웃는 줄 알고 얘가 착각해요. 셋째로는요, 배와 온몸으로 웃어야 돼요. 그러면 변비에 내장 마사지에 탁월한 웃음이 나옵니다. 민자야, 오늘도 자존감 웃음법 한번 해볼까? 거울아, 거울아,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 바로 너, 민자. 들이마시고 15초. 치료를 받고 나면 여러분들의 얼굴은 어떻게 변할까요? 웃음 치료 받기 전 얼굴입니다. 웃음 치료 받고 난 후의 얼굴입니다.